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된다고? 저는 6년 전 섭페 1.4 버전부터 섭페 세계에 입문을 했는데요. 그때부터 섭페에 아쉬웠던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warp texturing 기능입니다. 포토샵에도 있고 마리에도 있는 바로 그 기능이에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더 이상 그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마리의 unique한 warp projection texture 기능이 이번 섭페 7.3 버전에 적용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Warp projection 기능 외에도 실린더를 이용한 projection 기능, 그리고 base color를 관리하는 팔레트가 하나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XYZ 텍스처를 projection을 바르거나 이미 발린 텍스처를 비틀어서 수정을 하거나 컬러 팔레트를 이용해서 손쉽게 base color를 관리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럼 release note를 같이 보고 나서 실제로 섭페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Release note의 주소는 영상의 더보기나 첫 번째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할로윈이 코앞에 다가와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특별한 release를 준비를 했대요. 고마워. 이번에 가장 큼직한 업데이트 중 하나는 바로 새로운 projection 모드입니다. 모든 것을 뒤틀기, 이게 바로 warp projection이에요. 그래서 XYZ 텍스처를 이용해서 이렇게 projection을 하거나 여러분들은 이런 작업들을 간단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저는 이걸 보고 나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마리에서 사용하는 warp projection이거든요. Warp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계실지 모르겠지만 포토샵에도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선을 넣어서 vertex 점을 조정을 해서 원하는 곳에다가 텍스처를 붙일 수도 있고 이렇게 자세하게 세세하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려면은 많은 수련이 필요하겠죠. <laughs> 솔직히 제가 해봤더니 저는 그 숙련도가 좀 떨어져서 금방 잘 안 되더라고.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코만 있는 거를 Alt를 눌러서 올리면 됩니다. 그냥 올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Alt를 누르면서 올리게 되면 선택을 하는 창이 나와요. 어떤 걸 수정을 하느냐, 그래서 base color냐, white, metallic, normal, roughness 중에서 어떤 걸 고를 거냐. 그래서 올리면은 이렇게 코에 대한 height map을 조절할 수 있는 vertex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방금 뭐 하는 거냐면 중간에 선을 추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스코어에 대한 height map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스크를 해서 지우고 있죠. 필요 없는 부분은 마스크를 하고 검은색으로 지우고 있는 겁니다. 똑같은 map이잖아요. 이것들을 일단 height map을 올려서 위치를 선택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컬러랑 우리가 필요한 건 컬러랑 roughness예요. 컬러랑 roughness를 여기에다가 drag and drop으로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 warp projection 기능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는 뭐 실린더인데 <laughs> 실린더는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로 그 기능이에요. 어떤 UV projection 할 때 썼던 그 기능이죠. 바로 이렇게 동그랗게 360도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넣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팔레트, 이건 base color palette인데 이게 창이 떨어져 나왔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나와요. 그래서 이 창을 선택을 해서 color pickup으로 빠르게 쓸 수 있습니다. 올리고 조절해서 선택을 여기 밑에다 저장하면 됩니다. 쓰고 싶은 색을 저장해. 계속 저장해서 더하기 눌러서 늘려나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색을 바른 다음에 조절해서 다시 바르고 색을 조절해서 바르고 이게 자연스럽게 페인트를 칠한 효과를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Substance Stager인데 나중에 제가 지금 만든 작업들이 완성이 되면은 Stager를 이용해서 렌더링하는 방법을 같이 라이브에서 한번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릴리즈 노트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 섭페에 가서 이 기능들은 이렇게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라는 거를 한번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 만들다가 만 2D 모델링인데 여기다가 아까 warp projection 기능을 이용해서 텍스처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기본으로 있는 XYZ 텍스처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올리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warp로 바꾸려면 projection에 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projection에 가면은 warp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일단은 대충 맞춘 다음에 이 depth를 이렇게 바꾸면은 들어갔다 나옵니다. Projection depth를 좀 올려서 이런 식으로 먼저 좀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살짝 파라미터를 살짝 조절을 해서 일단 주름들을 자연스럽게 만들고요. WER로 맞추면 됩니다. 맞춰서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이쪽 이 톱니바퀴로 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세팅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3, 4, 5 이렇게 늘어납니다. Hand size는 뭐 large, small, medium이 있는데 저는 large로 할게요. <laughs> 왜냐하면 큼직한 게 좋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일정 둘 4로 합시다. 4. 4로 해서 가운데가 나오도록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떻게 선을 추가를 하느냐. 추가는 여기 있습니다. 좌측에 split이 다 추가해요. 그래서 보통 이 horizontally는 가로로 들어가죠.
가로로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vertical culling 세로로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 넣어 볼게요. 한번 맞춘 다음에 이 점을 어떻게 수정하냐? 이 점은 edit라고 있습니다. Edit vertex. Edit vertex를 누르면은 우리가 추가했던 vertex가 나오고요. 똑같이 shift면은 이렇게 추가고 컨트롤 해제입니다. shift와 컨트롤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잡고 밀고 선택을 해제하고 밀고 그 다음에 R로 조이고 이런 식으로 projection이 가능한 거죠. 여기를 잡고 땡기고 위로 올려서 눈을 맞출 수도 있고요. 귀를 좀 맞추고 싶다. 그럼 요만큼 잡고 땡겨. 땡기면 귀가 따라오죠. 귀가 따라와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점을 수정을 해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물론 <laughs> 지금 여기서 잘 못하지만 여러분들도 좀 그게 필요해요. 숙련도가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이걸 사용하면은 이미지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PNG, 뒤에 알파 값이 없어진 PNG 이미지를 사용을 한다면 굉장히 쉽게 이미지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이런 만두를 올릴 때는 그냥 올리게 되면은 어떤 걸 추가할지가 올라옵니다. 보통 좀 base color로 할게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얘를 수정하려면은 이걸 눌러서 이렇게 바뀌죠. WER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Depth를 바꿔서 이런 식으로 깊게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다렸던 기능이 바로 이 기능이에요. 발랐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점을 옮겨서 Edit Vertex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 기능이 지금까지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 마리에는 있었거든요. 섭페는 없어서 우리들이 이 기능을 그토록 원해왔습니다. 이게 왜 좋냐면 한번 바른 텍스처를 섭페에서 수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변형을 시키는 일이 불가능했었는데 지금 이 시점부터 이 기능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앞으로 어떤 문양을 바른다거나 어떤 XYZ texturing을 한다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때 하나하나 UV를 수정하지 않고 텍스처를 수정하지 않고 이 바로 섭페 안에서 바로바로 수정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바로 이거죠. 이게 바로 핵심적인 기능이죠. 이거를 Edit Mesh Vertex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게 real-time으로 된다는 게 전 지금도 믿을 수가 없어. 안 믿겨져. 이게 왜 안 믿겨지냐면 <laughs> 섭페를 안지 내가 8년 동안 섭페를 거진하면서 이 기능의 추가를 항상 원했지만 실제로 이렇게 추가가 되니까 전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거 알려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팔레트 기능. 팔레트 기능은 여기 누르시면 베이스 컬러를 누르면은 베이스 컬러 이렇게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아까 브러쉬를 좀 하나 써볼까요? 브러쉬로 이런 식으로 바르면서 색을 추가를 해서 빨간색이 됐죠. 이런 식으로 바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섭페는 굉장히 역사적인 그리고 여러분들의 염원이 담긴 업데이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는 섭페에서 마리에서 사용하던 UDIM, 이런 warp projection 기능, 그것들이 전부 다 섭페로 흡수가 되었어요. 앞으로는 마리 유저보다 섭페 유저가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섭페 공부는 어디서 한다고요? zbmand 채널.